안녕하세요. 오늘은 fillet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라이노를 쓰다 보면은 fillet을 하고 나서 종종 터지고 잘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fillet이 어떻게 적용되고 왜 터지는지에 대해서 대충 보겠습니다. 이것은 원래 이 면과 이 면이 끝에 한 라인에서 만든 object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20R을 줘가지고 이런 fillet을 만들었죠. 이거는 90도였습니다. 그 라이노에서 그 fillet 옵션을 보면요. 여기 fillet 옵션을 보면은 뭐를 임의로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선택하고 나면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여기 옵션이 있습니다. Rail 타입에 rolling ball이라고 되어 있고 distance from edge 그리고 rolling ball distance between layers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기본 값은 rolling ball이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요런 V자 모양의 이런 R20짜리 공을 굴리는 거죠. 그러면은 그 공이 닿는 곳이 trim이 되고요. 그리고 거기가 R이 들어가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각도가 좁으면 좁을수록 그 공이 요만큼밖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 R 구간이 엄청 넓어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랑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에 똑같은 원을 넣었다고 치면요. 얘는 여기서 걸쳐서 여기가 trim이 되는 거고요. 얘는 여기서 걸쳐서 여기가 trim이 되는 겁니다. 그게 rolling ball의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서 distance from edge로 하는 경우에는 그게 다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Distance from edge, 그러니까 여기 edge로부터 그리고 여기 edge로부터 거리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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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아니면은 얘를 키우게 되면은 얘는 여기까지, 그리고 얘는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distance from edge는 이런 식으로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알아봐야 할 것은 그래서 R fillet을 줬을 때는 보통 이 엣지로부터 같은 거리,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은 거리로 trim이 되고 여기에 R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해주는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trim을 하고 길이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저는 trim을 의도적으로 하고 이렇게 바꿨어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요, 이 곡면이 디자인적인 이유로 이렇게 생기지 않는 그냥 단순한 마감의 fillet인 경우에요. 사실은 이런 식으로 두 거리가 같을 때 하이라이트의 흐름이 괜찮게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R이 있을 때 요렇게 넘어가는 속도에서 차이가 난대요. 그러니까 지금 요 빛이, 요 하이라이트 흐름이 요 아래는 넘어가는 속도가 일정한 느낌을 내지만 여기에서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급격하게 빨라지는 느낌을 주는 이런 하이라이트를 갖게 돼요. 그래서 이게 의도된 게 아니라면은 보통은 이렇게 균등한 같은 거리로 떨어져 있는 R에 대해서 미적으로 미감상 저것이 더 좋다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부분의 fillet은 20을 넣고요. 또 20을 넣어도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보통 이 봐야 되는 부분은 이 R 방향이 어느 쪽이 바깥쪽이냐에 따라서 이 R 작업이 수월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R, 여기가 R이 20이라고 칠 때 그 R의 다음 R, 이쪽 R이 들어가는 방향이 들어가는 쪽이 이 노멀 방향 쪽 바깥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duplicate를 했을 때 top view에서 offset되는 방향이요. 이쪽 방향이잖아요. 20. 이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라인 자체를 만드는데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offset을 했을 때 심지어 20보다 큰 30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R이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이 R이 도는 구간이 바깥 방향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거는 똑같이 이쪽에 20을 돌려놨어요. 안쪽에 20을 돌려놨어요. 그리고 안쪽에다가 다시 20을 넣습니다. 그러면 터져요. 터지는 이유가 뭘까요? 터지는 이유는 아까랑 똑같이 여기를 엣지를 복사하고요. Top view에서 offset을 해보면 offset을 20을 해보는 겁니다. offset 20을 하게 되면 이 구간이 아예 이렇게 그냥 점으로 나오는, 점이 나온 건지 아예 이 R 도는 구간, 이쪽 구간이 아예 나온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오류가 생기는 거죠. 심지어 더 offset 양을 늘릴 때는요, 한 25로 넣을 때는요, 이렇게 아예 사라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라이노나 넙스 프로그램에서 되게 오류를 많이 만들어, 진짜 이거는 오류를 많이 만들어내는 경우인데요. 왜냐하면은 self intersect라고 하는 커브예요. 그래갖고 이게 이런 식으로 돌았을 때 trim을 하면은 지금의 경우는 어느 정도 나오는, 나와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요. 이런 커브가 상당히 지금 보이시죠? Self intersect 때문에 이런 상당한 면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self intersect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 offset이 이게 만약에, 잠깐만요. 이게 단독으로 offset을 25만큼 하잖아요. 그러면 아예 나오지도 않네요. 그래서 self intersect가 원래는 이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반대쪽으로 돌아버려요. 이렇게 offset이 원래 반대쪽으로 돌아요. 라이노 5에서 그랬는지 아니면 다른 tool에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이 self intersect가 되기 때문에 거기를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삼각면이, 제가 여러 번 강의했다시피 삼각면을 만드는데 라이노는 삼각면에서 오류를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 혹시 25에서 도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역시 돌지 않습니다. 그러면 바로 줄여볼게요. 19에서는 먹을까?
네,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이 구간이 생겼거든요. 이 면을 받아줄 이 구간이 생겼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1강에서 얘기했듯이 여기는 어쨌든 사각형을 만들어냈어요. 이랬을 때 라이노는 면을 어쨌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다른 문제는요. 이 필렛은 약간 또 어쩌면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그 알 도는 구간에 받아주는 면의 바운더리가 충분하지 않으면요, 이렇게 터져버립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는 이 면의 바깥쪽으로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면, 이 R을 받아줄 중간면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터지게 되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거를 이렇게 그냥 작업하고 바로 나오길 기대할 때는 보통 되게 억지스러운 이런 식의 커브를 바라고 작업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기를 바라고 작업하는 것 같은데, 제가 첫 번째 필렛을 예를 들어서 말씀해 드렸잖아요. 그 필렛은 양쪽으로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진다는 점, 그 점을 알고 계시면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5만큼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가능한 거죠. 여기 바운더리 안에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 재밌는 점은 제가 아직은 이거에 터지는 사례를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여기에다가 20R을 주면요. 여기는 사실은 이 면은 요 바운더리만큼 있는 건데 요 빈 공간을 자동으로 채워줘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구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게 지금 찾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찾아내는 대로 바로 다시 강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곡면들도 실험해 봤는데요. 곡면들에서도 이렇게 바로 연장되는 커브가, 연장되는 면을 자동으로 연장해줘서 이렇게 트림을 만들어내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게 라이노 6에서 업데이트된 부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필렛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